안녕하세요, 로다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헐헐, 유나님, 저 완전 존경해요. 반모 될까요? 나도 십이인여야, 친해져. 응, 그래 그래. 내 톡디는 로다 구독하셈이야. 엥? 너가 내 실명을 어떻게 알아? 잠깐만, 너 톡디 뭐야? 너 설마 내 실친 김유나? 내 실명까지 알고 있는 걸 보니... 헐, 그러게. 내가 존경하는 분이 김유나라니. 응, 잘가. 망고님 안녕하세요. 망고님? 저 망고님이랑 반모한다고 한 적 없는... 아니, 저기요? 그만! 아니, 저기요. 전 님이랑 반모해준다고 한 적 없고요. 반모도 아닌데 반말 칙칙해대고 혼자 단정 짓는 거 진짜 추해 보여요. 지금 당장 사과문 안 쓰면 저격합니다. 네, 반성하셨으면 됐어요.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킨 로다입니다. 키키님 안녕하세요. 유나니아님 안녕하세요. 마침 할 것도 없었는데 그러죠. 네? 음, 저는 액계요. 묽고 치질몬 느낌이 강한 게 좋아요. 우정이요. 전 커플 돼본 적도 없고 친구들이 더 좋거든요. 이제 밸런스 게임 그만해요. 야옹이 안녕. 음, 알겠어.
엥? 갑자기 시청자분이 왜 차단돼? 설마 야옹아, 너야? 난 슬라임을 만지고 있어서 화면을 터치 못하는데. 야, 너 지금 뭐해? 너가 하도 시청자분들 차단하길래 풀었는데? 그리고 난 실매 다시 줄 생각 일도 없어. 난 너 믿어서 준 건데 실망이야. 반박이세요. 뭘 점점점거리세요. 나가주세요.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.